소금.
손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? 너무 많아가지고.
음. 과일을, 아, 마늘을 여기다 부어버리면 찍어 먹는 건가?
아, 마늘 치킨이라. 이렇게 여기다 찌- 살 찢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마늘 같이 얹어서 먹으면 돼. 토핑. 마늘 토핑.
음,
빨리 먹어.
왜 먹고?
딸님 때문에 시킨 거냐?
아, 진짜 진짜?
아유, 씨.
예, 뭐 얘 얼굴 보고 시켰겠슈 내가.
너무 잘해줘.
맞아요. 오빠 같은 딸은 없다.
야, 그러니까 너무 잘해줘.
오늘 다 땅이야.
어쩔 거야. 야, 얘 한 마리 맞아?
음, 네.